Magnetic switch의 보조 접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보조 접점은 A 접점과 B 접점이 있는데, A 접점은 이게 열려 있다가, 그러니까 이게 메인 접점하고 똑같죠. 이런 식으로 지금 부저로 제가 해가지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만약에 코일에 전원이 들어와서, 이 코일에 전원이 들어와서 스위치가 이렇게 붙으면은 접점이 서로 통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게 보조 접점도 똑같습니다. 이거 보면은 안쪽으로 normally close, 항상 닫혀 있으니까 먼저 A 접점, B 접점이죠. 항상 닫혀져 있으니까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 바로 물리게 되면은 부저가 울리겠죠. 부저가 울리다가 접점이 붙으면은 떨어지겠죠. 그럼 이게 B 접점입니다. 그 밑에는 반대 접점이 되겠고요. 자석으로 붙여놔서 그런가 감지기가 좀 늦네요. 이 저항치는 뜨지 않습니까? 이게 0옴에 가까워지니까 이 부저가 울리는 거거든요. 일단 요 B 접점 같은 경우에는 붙어 있다가 연결되면은 코일의 전원이 들어오면 떨어지게 되고, 다시 이게 코일 전원이 빠지면은 다시 붙게 됩니다. A 접점은 그 반대입니다. 그리고 보조 접점의 분리는 별거 없습니다. 여기 메인 요 홈 있죠. Magnetic 이게 붙는 홈을 누른 상태에서 요쪽 요 측면에 보면은 걸쇠가 있습니다. 걸쇠를 살짝 들어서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. 결합은 똑같습니다. 결합은 여기 홈 있는 데다가 맞춘 다음에, 홈 있는 데다가 잘 맞춰야 됩니다. 잘 맞춘 다음에 한쪽을 먼저 꽂고 한쪽도 맞아 꽂아 주시면 됩니다. 잘 안 들어갈 때는 살짝 드라이버를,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 활용해 가지고 살짝 들어 주시면서 밀어 넣으시면 되고요. 둘 다 꽂혔네요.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됩니다. 자, 보조 접점 영상 마치겠습니다.